대낙은 피파 대낙 점 컴 검색창에 피파 대낙 검색하신 다음 가장 위에 있는 사이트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 정보 입력하시고 top class랑 수수료 쿠폰 있으시면 체크 꼭 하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비제이 강준호 한 번씩만 꼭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십사 시간 신청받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유튜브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준호입니다. 오늘은 이제 현재 최고의 이제 프로게이머 최호석 군을 모시고 훈련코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훈련코치가 대부분 좀 비슷하지만 그래도 좀 대세 포메이션인 맞죠? 뭐 사이삼일이나 사둘일일, 사둘일둘 뭐 다 이제 비슷하게 투볼란 주형이니까 맞죠?
네.
솔직히 톱에는 뭐 다 똑같아요. 자, 이거잖아 맞죠?
네.
가끔 보면 뭐 능몸에 사이렌 쓰는 분도 있긴 한데 진짜 구십구 퍼센트가 침배침의 사이렌밖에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, 뭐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. 뭐 엘엠, 알엠이나 엘에이엠, 알에이엠 음, 윙톱은 다 어차피 침배침 사이렌은 거의 공통이라서 사실 이거 말고는 제가 훈련코치 영상을 이때까지 한 두 개 올렸지만 효율이 더 좋은 게 없어요. 아무리 써봐도 그냥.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투볼란치가 좀 중요하죠. 투볼란치가 이게 가장 솔직히 제일 많이 바뀌지 않았어요 이제?
저 다 다르니까.
냉정하게 이제 전방 뭐 네 명은 비슷한데 이제 삼선 쪽에서 다 다르죠. 저는 쓰는 거는 요즘에 중거리 감아차기, 그 다음에 다른 선수는 티키타카의 재정비,
저는 더블유 항상이랑 네, 그리고 제트더블유 항상이요.
아, 로빙 스루 패스 향상, 침투 스루 패스?
네.
어, 확실히 이런 거 보면은 이것도 약간 취향이 갈리는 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형 미들로 공격을 많이 안 합니다. 하긴 한데 이제 후방대에 걸려 있어서 약간 뒤에서 뭐 풀백을 주거나 아니면은 뭐 전방에 찔러준 패스보다는 약간 빌드업 위주로 쓰는데, 호석이는 이제 수비형 미들 후방대에 안 걸려 있어요. 그래서 공격적으로 쓰거든요. 그래서 패스를 일단 뭐 전방에 찔러준 다음에 그 선수들이 이제 가운데 줄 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와서 약간 마무리하는 형식, 그런 좀 공격 루트가 많아요, 호석이가. 저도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에 후방대에 안 걸었거든요. 그때는 감아차기 중거리슛보다는 그냥 뭐 능몸의 티키타카 그냥 무난한 거 그런 거 썼는데, 이제 후방대기 거니까 확실히 선수들이 좀 뒤에 빠져 있으니까 심리전에서 좀 약간 우위를 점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, 이제 한 자리를 약간 공격, 공격적으로 쓰면 다른 짝은 좀 수비적으로 사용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재정비를 꼭 쓰는 편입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. 센백은 뭐 써요 지금?
전 능몸 스탠딩 항상이요.
아, 공롤이네.
네.
어, 뭐 저도 능몸 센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요것도 써요. 능몸의 재정비. 근데 이거는 그런 유형, 풀터백. 약간 풀터백들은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애초에 좀 많이 튀어나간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. 근데 능몸 같은 경우는 좀 필수인 게 풀터백 자체가 솔직히 센백보다는 몸싸움이 약하잖아. 물론 차두리 빼고 나머지 유형들은 솔직히 세지 않으니까.
이제 마지막에 이제 풀백. 풀백 뭐 쓰고 있나요?
저는 크로스 향상이랑 좌우측 수비 향, 향상이요. 원래 나 크로스는 뭐 고급이니까 크로스 좋게 더 좋게 하려고 하는 거고, 좌우측 수비는 뭔가 저기 저기 있어야지 좀 수비를 좀 더 잘하는 느낌이 뭔가 들어가지고.
음. 음. 아, 그래요? 이제 후방대기 걸고 할 때는 재정비가 필요 없어요, 솔직히. 맞죠?
네.
근데 크로스 향상 같은 경우는 솔직히 크로스 스탯이 뭐 백십 근처, 그 다음 커브도 뭐 한 백 근처 넘을 수도 있으면 크로스 향상 쓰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좌우측 수비 향상은 뭐 호석이 방금 말했듯이 뭐 이건 자기의 취향이니까 정답은 없고 그냥 여러분들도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저처럼 이제 후방 대기를 안 거는 풀백 유저들 이게 진짜 필수예요. 재정비. 그 다음에 뭐 키퍼? 키퍼는 뭐 다 똑같잖아.
네.
요거 아닌가요? 맞죠?
네.
왜냐면 이제 낮은 슛 방어 잘 안 쓰는 게 사람들이 이제 키컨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애매해, 맞지?
네.
아, 그래가지고 차라리 애매할 바에는 그냥 확실하게 막을 수 있는 감차를 쓰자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거의 다 중거리에 이제 감차를 쓰게 됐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뭐 투볼란치 위주는 뭐 보면 전방은 다 똑같고, 이제 핵심적인 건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죠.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. 뭐 풀백도 아까 보시면은 후방대기 걸면은 재정비 쓸 필요 없다. 그리고 후방대기 안 거시는 분들은 재정비는 필수고, 웬만하면 고급의 풀백이면은 크로스 향상까지 달면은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센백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풀더백들은 뭐 능몸 재정비 한 번씩 사용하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일사일 해볼게요. 뭐 사일사일이나 사일이삼 뭐 똑같습니다. 엘더블유, 알더블유 여기고요. 엘에프, 알에프 아닙니다. 여기 보면 여기도 원톱은 뭐 엘엠, 알엠이나 엘더블유, 알더블유 여기도 뭐 비슷하지 않나요? 웬만하면?
여기도 뭐 침팬지 사이렌.
음 맞아, 여기도 비슷하죠. 엘씨엠, 알씨엠은 좀 보면은 이제 공격적으로 쓰시는 분들 팀비치 많은 것 같고, 뭐 티키타카 써, 쓰셔도 되고 맞죠?
네.
이것도 뭐 상관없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원볼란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비가 투볼보다는 좀 쉽지 않잖아, 맞죠?
네.
그러면 일단 재정비 하나는 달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스루 많이 한다 그러면 또 스루 패스 항상 가는 거고, 올라 중거리 많이 찬다 그럼 중거리 향상, 수비적으로만 쓴다 그러면 뭐 스탠딩 태클 향상에, 그러니까 재정비를 이제 고정으로 하고 하나 정도는 이제 자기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사용하는 게 맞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 이제 뭐 엘비, 알비도 똑같죠. 후방 대기를 거시는 분들이 이렇게 쓰고, 후방 대기를 안 걸고 공격적으로 쓴다 그럼 이렇게 쓰는 거고, 맞죠? 이것도 뭐 센백도 뭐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뭐 사일사일이라고 코치가 다른 거는 뭐 중미랑 원볼란치 정도?
네.
뭐 그거 말고는 대부분 요즘 상위 구간에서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다. 사실 이거 말고는 뭐 오백을 다룬다면은 오이삼이나 뭐 오이일이 이러면은 뭐 여기, 여기도 당연히 다 침배, 침배짐 사이렌이고, 또 중, 여기는 또 중미기 때문에 두 명이 똑같이 이렇게 쓰면 되고요. 근데 이거는 호석씨 잘 모르지 않나요? 윙백 같은 경우는 안 써봐가지고. 근데 이제 제가 오백을 좀 많이 쓸 때는 크로스 향상에 사이렌, 왜냐면 이제 윙백을 두면은 그 참여를 안 건드려도 이 선수들이 그냥 애초에 엄청 막 올라가잖아. 상대 페널티 박스 안까지 가버리잖아, 맞지?
네.
그래서 물론 윙백 쓰시는 분들은 고급여를 쓰면서 사이렌까지 달아주면은 이제 중미의 선수들이 패스가 좋다면은 뭐 C로 버티다가 측면 봐서 Q 누르면 침투시켜서 거기서 한 방에 약간 마무리하는 루트도 좀 많이 보인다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호석이랑 이렇게 코치 한번 정리해봤는데 뭐 투볼란치랑 풀백이 일단 가장 핵심이고, 그거 말고는 요즘에 대부분 메타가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변동 없다. 나중에 또 이제 팔 차 넥필하고, 솔직히 넥필은 저는 믿지 않습니다. 한두 번 속-, 속은 게 아니라 넥필에서 확실히 뭐 바뀌는 게 한두 개 정도 있다면은 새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댓글에 이제 뭐 호석이랑 신이잖아요, 호석이가 원하시는 뭐 공격수 순위라든지 그런 거 한번 남겨주시면 한번 찍어볼 테니까 한 번씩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